안녕하세요. 고마워아이티 정쌤이에요. 오늘은 저번 시간에 이어서 기가지니 쓰리와 기가지니 A에 대해서 설명을 드려볼까 합니다. 기가지니 투는 그야말로 시장에 엄청난 폭풍을 몰고 온 상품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 정도의 상품이었는데요. 그렇다면 그 후속작인 기가지니 쓰리와 기가지니 A는 어떨까요? 먼저 기가지니 쓰리의 스펙부터 함께 알아보시죠. 일단 어느 정도의 변화가 있었는지 차이를 알아보기 위해 기가지니 투의 스펙과 비교하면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기가지니 투의 씨피유는 만 사천 디엠아이피에스로 당시의 타 통신사들을 압도하는 성능이었는데요. 기가지니 쓰리는 그보다 훨씬 더 높은 삼만 오천 디엠아이피에스로 기가지니 투 때보다 이백오십 퍼센트가량 상승한 모습이니 차이가 꽤나 큽니다. 스피커 부분 또한 십 와트에서 십오 와트로 오십 퍼센트의 전력 증강이 되었고, 그에 따른 가로 세로 높이도 기가지니 투에 비해서 이십 퍼센트가량 증가한 모습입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도 임대료는 그대로 사천사백 원이니 너무 좋은 것 같은데요. 그럼 과연 기가지니 쓰리는 장점만 있을까요? 이 녀석의 단점으로는 후속작인데도 램이 삼 기가바이트로 고정되었다는 것 이외에도 스피커 및 씨피유 강화로 인한 대기전력 소모가 더 강해졌고요. 씨피유는 대량으로 늘려놓고 안드로이드 텐을 탑재해서 기껏 세대 교체를 해놓더니만 에스케이, 엘지에 비해서 앱 생태계를 개방해놓질 않아서 플레이스토어에서 이것저것 설치하며 노는 것을 막아놓으니 변명일 뿐이고, 결국 좋은 씨피유와 세대 교체를 이룬 안드로이드 텐은 꿔다 놓은 보릿자루 신세가 되어버린 거죠. 선택과 투자가 잘 연계가 안 되어 밸런스가 살짝 안 맞는 상품이라는 평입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타사보다 더 좋은 스펙과 동일한 월요금을 책정하고 있다는 건 부정할 수 없는 사실이며, 앱의 개방성에 좀 더 초점을 뒀다면 더욱 좋은 평가를 받았을 것이기에 수작이라고 평가할 수 있는 녀석이죠. 지금까지 케이티의 행보를 보면 인터넷으로는 단연 최고의 품질을 자랑하지만 이상하게 아이피티비에 관해서는 흥선대원군처럼 쇄국 정책을 펼치는 바람에 넷플릭스, 왓챠와 같은 오티티 서비스와 동행하지 않았고, 그 여파로 통신사 이용객들의 불만의 뭇매를 맞아야만 했는데요. 기가지니 A의 출시로 케이티가 바뀌었습니다. 일단 기가지니 A는 기가지니의 보급형 셋톱박스라는 슬로건을 내달고 나온 상품인데요. 스펙은 절대 보급형이라고 할 수가 없는 녀석입니다. 물론 기가지니 쓰리와 비교하면 보급형처럼 보이기는 하지만 그건 타 통신사들도 마찬가지이니 기가지니 쓰리 스펙이 그냥 괴물인 겁니다. 기본적으로 씨피유는 이만 천육백 디엠아이피에스로 사십 퍼센트가량 줄었고요. 저장 공간은 팔 기가바이트로 오십 퍼센트가 축소되었죠. 하지만 안드로이드 십일로 세대 교체하며 한 발 더 나아갔고, 전력 소모 또한 사십 퍼센트 정도 향상되어 능동 대기 전력이 이 와트대 턱걸이에 성공합니다. 무게는 기가지니 쓰리에 비해서 거의 오분의 일이 되었고요. 스피커 출력 또한 그와 마찬가지로 오분의 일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아직 강력한 장점이 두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로는 핸드폰도 보급형이면 가격이 더 싸듯이 이 녀석의 원요금이 천백 원 더 싼 삼천삼백 원입니다. 두 번째로는 플레이스토어 이용이 드디어 가능합니다. 표를 보시면 넷플릭스, 디즈니 플러스, 애플 티비 플러스, 유튜브 등등 티빙과 쿠팡플레이를 제외하고는 모두 이용이 가능한데요. 드디어 아이피티비계의 흥선대원군이 대문을 열어제낀 것 같습니다. 이젠 좋은 스펙을 가진 기가지니를 필두로 타 통신사들을 제끼고 선두로 달려나갈 일만 남았겠네요. 오늘까지 해서 이렇게 케이티의 셋톱박스들을 쭉 훑어보셨는데요. 하드웨어적인 부분은 완벽하지만 소프트웨어적인 부분에서 상당한 마이너스 요인을 보였었던 케이티의 기가지니 시리즈가 이제는 그마저 극복하고 개방적인 활동을 보이고 있습니다. 선의의 경쟁이 선순환된다면 그만큼 여러분과 같은 고객분들에게 이득으로 돌아오겠죠. 케이티 인터넷 TV 가입에 대해 궁금한 점이나 더 자세한 문의가 필요하시다면 고마워아이티로 연락주세요. 친절히 상담 도와드립니다. 오늘 전해드린 정보 마음에 드셨나요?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고마워아이티 정쌤이에요.
믿을 수 없는 인터넷 혜택, 인터넷 당일 설치 가능하고 국내 최대 조건의 사은품 사십육만 원 당일 즉시 지급. 인터넷 가입은 역시 고마워아이티.